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최장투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이 다가왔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칠월 결산 영상입니다. 칠월 한 달 동안 제 계좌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계좌부터 공개하면서 시작할게요. SCHD 이천육백 주, QQQM 팔십팔 주, VOO 스물세 주, 그리고 JEPIQ와 티엘티를 각각 칠십오 주, 마흔두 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칠월 성과를 살펴볼게요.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슈드는 한 달 동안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삼십 퍼센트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큐큐큐엠과 부가 삼 점 삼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장기 채권 이티에프인 티엘티는 일 점 사 퍼센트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상반된 움직임을 보이면서 리스크가 어느 정도 분산된 모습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균형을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장기 투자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그럼 칠월 한 달 동안의 제 실제 계좌의 성과를 살펴볼게요. 삼 점 이육 퍼센트의 상승, 금액으로는 사백팔십사만 원의 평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사실 이번 달은 슈드가 꽤 큰 폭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이 이를 상쇄해주면서 보합 수준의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했었는데요. 생각보다 수익이 난 이유는 바로 환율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칠월 장 종료 기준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구십오 원으로 마감했는데요. 이는 유월 말 천삼백오십사 원 대비 약 삼 퍼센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즉 이번 달 계좌의 수익은 대부분 환율 상승 덕분에 만들어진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누적 성과도 살펴볼게요. 에스씨에이치디는 올해 성과로 보아도 여전히 이 점 칠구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올해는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기술주 중심의 큐큐큐는 어느덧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도 이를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JEPIQ는 현재 이 퍼센트 하락 중이지만 올해 일월부터 칠 개월간 투자했다면 배당금을 포함한 티알 지수 기준으로는 삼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을 겁니다. 고배당 커버드콜 이티에프인 만큼 기초지수의 수익률은 따라가지 못하지만 배당금으로 기여하는 모습입니다. 장기 채권 이티에프인 티엘티는 보합권에서 횡보 중인데요. 시장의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현재 불안한 것은 저뿐일까요? 채권 이티에프의 비중을 조금 더 늘리고 싶다는 생각이 요즘 들어서 더 자주 듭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계좌의 누적 성과도 살펴볼게요. 한때는 마이너스 이천만 원의 손실까지 갔었지만 지금은 많이 회복한 모습입니다. 마이너스 삼 점 이육 퍼센트, 금액으로는 오백십육만 원의 평가 손실을 기록 중입니다.
흥미로운 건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모두 상승했거나 소폭 하락한 수준인데 계좌가 아직 손실 중입니다. 바로 환율 때문인데요. 올해 일월 이일 환율은 천사백칠십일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말 기준 천삼백구십오 원으로 마감했으니까 무려 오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 환율 하락이 제 계좌에 꽤나 큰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보통 배당금 결산은 분기마다 한 번씩 정리해서 공유해 드렸는데요. 유월부터 새롭게 편입한 제피큐와 티엘티에서 첫 배당금이 입금된 기념으로 칠월에 받은 배당금 내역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에스씨에이치디로부터 오백칠십일 달러, VOO 삼십사 달러, JEPQ 삼십일 점 오 달러, 마지막으로 티엘티로부터 십삼 점 칠 달러의 배당금을 수령했습니다. 하지만 슈드는 지난 이 분기 배당금 결산 영상에 이미 포함시켰기 때문에 이를 제외하고 보면 칠월 순수 배당금은 약 칠십구 달러, 환율 천삼백구십 원을 기준으로 원화로 환산한다면 십일만 원 정도의 금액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티엘티의 세전 배당금과 세후 배당금이 동일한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티엘티는 미국 정부가 발행한 국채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부가 발행한 국채는 원천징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미국 현지에서는 세금이 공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배당금은 세전 금액 그대로 국내 증권사로 입금이 되고 한국에서 원화 기준으로 세금이 원천징수됩니다. 이때 계좌에 원화 예수금이 있다면 자동으로 공제되고 원화가 부족한 경우에는 보유 중인 달러를 환전해서 공제하게 됩니다. 즉 투자자가 직접 별도로 납부해야 할 세금이 있는 것은 아니니 내가 따로 뭘 더 해야 하나 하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반적인 배당 이티에프와는 조금 다른 구조라서 채권 이티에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하락을 모두 회복하고 고점을 갱신하다 보니 지금이 고점일까? 이제 그만 사야 할까? 라는 고민이 늘 되지만 저는 매달 한 걸음씩 나아가는 장기 투자자로서 지금도 제가 가야 할 길을 묵묵히 걷고 있습니다. 타이밍이 아니라 시간이 수익률을 만들어준다는 믿음. 그 믿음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저는 꾸준히 그리고 흔들림 없이 투자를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투자 여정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구독을 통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전 최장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